어서오세요. 만렙커피입니다. 뭐 드릴까요? 네, 저처럼 깊고 중후한 까라멜 마끼아또 주세요. 네, 까라멜 마끼아또는 5,000원이고 코인 결제 수수료 12,000원, 총 17,000원어치 코인 주시면 됩니다. 뭐? 5,000원짜리 커피에 수수료가 12,000원? 장난해? 만렙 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한 코인 투자를 지향하는 코인 만렙입니다. 이번 영상은 수수료 관련해서 언급을 하려 해요. 사실 이 내용은 제가 라이브 때 언급드린 내용이긴 한데 기사와 자막을 추가해서 많은 분들이 편하게 보시라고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립니다. 오늘 아침에 도지코인 개발자 중 한 명인 로스 니콜이 본인의 트윗을 통해 수수료를 줄이는 것에 대해 회의적이라는 이야기가 들리는데, 본인이 직접 영국 시간 기준 수요일 오후 7시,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6월 24일 목요일 새벽 3시에 라이브 방송을 통해 두 번째 run-through를 진행할 것이라고 알렸는데요. 영상을 정리하는 시간 기준으로 1시간 전에 일론머스크는 이건 상당히 중요한 개선 사항이다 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수수료를 줄이는 것은 우리가 코인을 사고 팔 때 내는 수수료가 줄어드는 것 이상의 상당한 의미가 있습니다. 도지코인은 현재 최소 2293종류의 온오프라인 매장에서 코인으로 물품이나 서비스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도지코인 제휴는 하루가 다르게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데요. 미국의 경우 편의점에서도 도지코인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간단한 물품은 물론 주유까지도 도지코인을 통해 이용하실 수 있죠. 하지만 지금은 꼭 해결해야 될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수수료인데요. 예를 들어 가장 대표적인 비트코인의 경우 5,000원 정도의 커피 한 잔을 비트코인으로 이용할 경우 적게는 2,300원에서 크게는 19,000원까지의 수수료를 내야 합니다. 현재 비트코인을 통해 물품을 구매할 때 평균 수수료는 11달러, 약 12,000원 정도로 커피와 같은 간단한 거래를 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의미가 없는 상태죠. 일론머스크의 도지코인 목표는 화폐를 대처할 수 있을 만큼 범용성을 갖는 것이라고 수차례 언급했고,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보다 100배 저렴하게 수수료를 낮춰야 한다고 이야기한 적이 있죠. 우리나라의 경우 현금이나 카드 결제의 가격이 동일한 곳이 대부분이지만 제가 사는 호주를 포함하여 많은 나라에서는 카드 결제를 하게 될 경우 적게는 1%, 많게는 3% 정도의 추가 금액을 요청하는 업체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다시 말해 5,000원짜리 커피를 카드 결제로 하게 되면 50원 정도를 추가해서 5,050원이 결제되는 경우가 많다는 것이죠. 그런데 만약 도지코인 수수료가 충분히 낮아져서 5,000원 커피를 구매할 때 도지코인 5,000원에 수수료가 고작 10원, 20원 정도라면 아무런 부담 없이 코인으로 자잘한 물건을 사고 팔 수 있게 되고, 더 나아가서 커피숍 입장에서도 10원 정도라면 굳이 손님에게 추가 금액을 요구하지 않아도 되겠죠? 도지코인 개발자들은 지금 이 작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 이 개발을 1.21의 마스터 버전이 아닌 1.14.4 버전에 우선 적용할 예정이고 이미 테스트가 진행 중인 상황입니다. 물론 이번 버전의 수수료 인하가 일론머스크가 말한 대로 100배 저렴하게 바로 적용되지는 않고 어느 정도 인하로 적용될지는 적용이 완료되면 확인해 봐야겠지만 일론머스크가 제시하는 100배 저렴한 수수료 개발에 대한 첫 걸음을 성공적으로 진행했다라는 것에 큰 의미를 둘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개발자와 일론 머스크도 트윗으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보면 수수료 인하가 얼마나 큰 의미가 있는 것인지 우리에게 적극적으로 알리고 싶었나 봅니다. 그래서 코인 만랩도 적극적으로 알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정리해 봤어요. 점점 늘어가는 도지코인 사용처, 정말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코인이 수수료까지 100배 낮아지게 되면 눈 깜짝할 사이에 정말 많은 곳, 그리고 엄청난 규모의 쇼핑몰 등에서 도지코인 결제가 이루어질 것이라는 생각은 희망이 아닌 자연스러운 방향이라고 표현을 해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만렙 여러분 모두 성투합시다.